지금 이런 표현들 사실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알려진 버전이 워낙 많다 보니까 막상 확실한 내 거가 없는 느낌? 그거 제가 지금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할부로 할게요. 이거는 동사 go with 얘랑 an installment plan을 쓰시면 돼요. 여기서 installment 이게 할부, 분할 납부라는 뜻이고 plan은 여기서는 방식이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최종적으로 어떻게 가느냐? I like to go with an installment plan. 해석 자체를 할부 방식으로 갈게요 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조금 응용해가지고 삼 개월 할부로 갈게요. 이거는 방금 보신 문장 끝에다가 for three months 만 붙여주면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I like to go with an installment plan for three months. 끝. 간단하죠. 마지막으로 일시불로 할게요. 이거는 많아요. 근데 그 중에서 a single payment 이게 딱인 것 같아요. I like to go with a single payment. 이렇게 하면은 딱이죠.